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크리스찬들 공동체를 이루고 예배로 나가야 하고 교제해야 되는 이 중요한 사역 위에 이 바이러스로 인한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일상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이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은혜를 나누고 또 우리가 다시 이 신앙의 우선순위가 회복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 본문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일상의 회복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회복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일상의 회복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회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성도님들, 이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팬데믹 상황이 되어 이천이십 년은 정말 한 해 자체가 힘든 어떤 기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피로감, 피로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야기만 들어도 괜히 피곤해지고 괜히 힘든 생각밖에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 우리가 이 상황에 대한 회복을 위한 기도는 어찌 보면 당연하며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문제에만 너무 몰두하고 이 문제만 가장 우선순위에 있다 보니까 정작 우리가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될 일, 가장 우리가 회복을 위해 부르짖어야 될 일들이 점점 희미해지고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깨어나야 합니다. 얼마 전 설교를 통해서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회복을 원하고 기도하는 이유가 예전처럼 마스크 없이, 바이러스 걱정 없이 카페도 가고 식당도 가고 쇼핑도 하기 위해서인가? 단순히 그것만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바라는 회복은 그러한 회복인가? 그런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일상이라고 그럽니다. 뭐 마음껏 자유롭게 만나서 대화도 하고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고 하는 것은 일상이라고 그럽니다.
일상의 회복도 지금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들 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질적으로 회복을 위해 부르짖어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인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잊거나 이 우선순위가 지금 뒤로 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노아 시대는 이제 홍수, 비가 내리고 물이 터져 나오는 그 홍수로 인해서 사람들이 심판받았습니다. 이제 최종 심판, 마지막 심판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입니다. 오늘 방금 읽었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 말씀에도 인자의 임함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주님 다시 반드시 이 땅에 오실 줄 믿습니다. 이제 그때는 심판이 있습니다. 노아 시대에 홍수 심판이 있었고 비가 내려서 심판이 내렸던 것처럼 이제는 최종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재림하실 때에 그 심판이 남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노아 홍수 시대 때처럼 주님 다시 오시는 그때도 사람들은 일상에 취해서 그냥 일상만 문제 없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져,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상의 회복도 중요한 것이고 일상을 살아내는 것도 참으로 중요한 일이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의 재림을 또 우리는 확신하고 또 그 복음을 증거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 가면 노아 시대에 뭐 사람들 타락한 거는 뭐 다 쓸 수도 없었겠죠. 그런데 창세기 육 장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합니다. 결혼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 자기중심적인 선택, 뭐 정욕적 여러 가지 이런 제약된 모습들이 하나님의 아들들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마저, 하나님의 사람들마저도 타락의 길로 가서 일상의 삶을 사는 그것에만 만족하고 그것만이 전부인 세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이 코비드 나인틴 시대에 우리도 그 일상의 회복, 그것만이 전부인 것 마냥 부르짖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일상의 회복을 부르짖음과 동시에 우리는 더 먼저, 더 중요하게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부르짖고 증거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상황에 우리 크리스찬들 한번 돌아보고 점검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전 반드시 이 코비드 나인틴 사태도 종식될 날이 오리라고 믿습니다. 어, 그날까지 우리 성도님들 안전하게 건강 지키시고 또 하나님 주신 사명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세상의 두려움에 우리도 휩쓸리고 이 두려움의 영에 사로잡혀서 우리도 이 바이러스 문제에 짓눌려 있는 것은 아닙니까? 물론 이 문제를 조심할 문제인데 이 문제를 조심하지 않고 함부로 행동하다가 교회가 지탄받는 일도 어, 한국에서 또 미국에서 있지 않습니까? 지혜롭게 싸워야 하는데 지혜롭지 않게 싸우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삼십삼 절 말씀 합독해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이 모든 것들이 다시 일상의 것들입니다. 이 일상의 것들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필요하니까 더해 주시겠죠. 일상의 축복과 일상의 회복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먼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 우선순위의 문제, 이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최우선순위가 복음도 아니고 하나님 나라와 예배도 아니고 그저 일상의 회복이 전부인 것 마냥, 이 코비드 나인틴이 전부인 것 마냥 우리는 그렇게 속고 있는 겁니다. 이 코비드 나인틴 중요한 문제입니다. 회복되어야 될 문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먼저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일입니다. 본문 삼십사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는 내일에 대한 염려와 걱정에 지금 붙들려 있는 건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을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어르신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전쟁 중에도 밥은 먹었고 애는 낳았고 심지어 우린 예배도 드렸습니다. 폭탄이 날아다니는데도 우리는 그러한 일들을 해냈습니다. 해야 할 일은 어떠한 상황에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모든 것이 무너져가고 있고 우선순위가 뒤바뀌고 있는 안타까운 세상의 흐름에 우리 성도님들 깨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찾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디모데를 향한 말씀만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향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전파해야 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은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시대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도자의 이 사명 직무를 감당해야 됩니다. 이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 사태가 심각합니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무시하면 안 됩니다. 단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문제, 우리가 조심할 문제, 조심해 가면서도 우리가 가장 먼저 우선시해야 될 사명을 잊지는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안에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한 기도가 있길 원합니다. 또한 그 사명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이 바이러스 시대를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고 지혜롭게 잘 대처하는 그러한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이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일상의 회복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회복입니다. 먼저 반드시 중요시 우리가 해야 될 그 사명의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져도 그 사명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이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 사태 일 년 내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감소될 기미는 보이지 않고 다시 재확산돼 가고 너무나도 많은 생명이 위협받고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삶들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회복을 위해 부르짖습니다. 이 문제에서의 회복도 부르짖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 회복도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기도하길 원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일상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복음 증거가, 말씀을 전파하는 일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 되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이 시기에 훈련하시고 단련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교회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 말씀의 복음의 진리를 외치며 노아 홍수 시대 때도 사람들은 홍수가 일어나기 전까지 일상의 삶이 전부인 것 마냥 일상을 즐기고 살다가 멸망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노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심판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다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복음을 우리도 사명으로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주신 그 귀한 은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